네, 오늘로 궁합은 마지막으로 하고 당분간 <laughs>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전 부부입니다. 네, 사주 제공해 드릴게요.
네.
남자 천구백칠십삼 년 유월 이십사일, 여자 천구백칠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생입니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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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혼했단 얘기네요.
네.
왜, 왜 헤어졌는가?
뭘 것 같나요?
남자가 나는 좀 이상해 보여.
이상해 보인다고요?
좀 똘끼가 있어 보여.
어...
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? 말하자면 연예인병? 연예인이겠죠? 연예인이니까 연예인병 걸리는 게 <laughs> 맞는 건데, 지나친 연예인병 뭐 이런, 어? 그 지나친 자신감 뭐 하여튼 나는 남자가 좀 일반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남자가. 어? 그리고 기운으로 바라봤을 때는 남자가 변덕스럽고 기집애 같고 뭐 이렇게 보이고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. 되게 즉흥적이고 막 기집애 같은데 자기는 남자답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건지. 근데 나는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여자가 더 남자의 기운으로 보여요. 남자의 기운으로 보이고 나는 무조건 남자 때문에 헤어졌다라고 보여요. 좀 짜증나요. 그 남자를 생각하면 머리가 막 아프고 막 건물 같은 것도 보이고 약간 막 목걸이 이런 거 막 걸고 막 이런 거 이상한 이런 게 보이지?
네. 남자분이요?
응. 허세 같은 뭐 그런 느낌?
아, 어, 네.
도 좀 있고. 하여튼 좀 일반적인 남자의 그 성격을 바라보면 남자가 좀 일반적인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. 어? 그냥 좀 조금 있으면 막 허세가 되고 <laughs> 뭐 이런. 그리고 좀 머리가 똑똑해 보이는데 이게 무슨 공부 머리가 똑똑하고 이런 게 아니라 잔머리가 잘, 골, 잘 돌아간다. 뭐 임기응변이 뛰어나다. 어? 사람들의 심리를 잘 이용한다. 난 이렇게 느껴지고,
남자분 재혼의 가능성은 어떨까요?
난 이 사람은 누구랑 같이 못 살 것 같은데?
성격이 좀 그래서요?
좀 별스러워요.
음,
어? 그리고 또 여자 보는 눈도 되게 높아. 여자를 보는 눈이 되게 높아서 미안하지만 나는 이 사람이 자기 주제는 모르고 뭘 되게 따지고, 어? 여자도 자기 주제는 모르고 뭘 되게 따지고, 나는 이 사람이 자기 주제에 비해서 눈은 청와대가 있다 뭐 이런 느낌이에요.
어, 내 주제는 모르고 뭘 막 따지고 뭐 옛날에 뭐 이런 이런 사람들 있잖아. 옛날에 잘 나갔다 뭐 이런 이런 거. 어? <laughs> 그런 거 아니야?
<laughs> 네. 이 방송에 나온 모습 보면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있습니다.
어. 근데 나는 이 사람은 왜 되게 애기 같은 느낌이에요. 이 여자가 이 남자를 봤을 때는 되게 철없는, 응? 애기 같은 뭐 그런 느낌이야. 그러니까 아무리 세월이 지나가도 정신 못 차리는 뭐 그냥 그런 <laughs> 사람인 것 같은데. 근데 누군지 나중에 또 저기 하는 거 아니야? 난 좀 그래 보이고,
네.
이 여자로 봤을 때는 이 남자랑 헤어진 게 잘 된 것 같아요. 응.
어,
응. 이 남자를 만나서 오히려 인생이 꼬이고, 어?
여자, 네.
힘든 일들이 많이 있다가 이 남자를 벗어나서 잘 될 수 있는.
어, 지금 이제 재혼을 하셨고 잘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음. 음.
여자분.
<laughs> 나는 남자가 좀 문제가 백 퍼센트 남자한테 과실이 있다, 나는 이렇게 보여요.
네.
응.
어, 네, 이 남자분이 그 방송인 가수 이상민 씨 많이 나오시잖아요.
응. 응. 응.
네.
네.
그분도 전, 전처 이혜영 씨입니다. 음.
그 똘끼 이런 얘기해서 어떡하지?
네, 똘끼가 뭐 좋은 말로도 쓰이니까요.
음.
음. 좀 특별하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아니, 그, 그러니까 특별하니까 연예인을 하는 건데 그러네요.
네. 마무리할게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.